과거 기업은 사회적 가치 창출과 기업 활동을 분리했으나 씨에스알을 통해 사회적 기여를 강화하고 기업 활동과 사회적 가치를 전략적으로 연계해왔습니다. 최근 기업들은 이에스지 요소를 경영에 통합하여 지속가능한 경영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딜로이트의 전사적 신뢰 부문 리더인 마이클 본다르는 기업이 이해관계자의 신뢰를 얻고 보호하는 것이 평판뿐만 아니라 재무성과의 중요한 동인이며 지속적인 생존과 성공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업의 신뢰 경영에 궁극적인 책임이 있는 주체로 팔십이 퍼센트는 씨이오를, 구십오 퍼센트는 이사회가 이해관계자의 신뢰를 구축하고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기업 지배구조가 기업의 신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우수한 지배구조 체계를 갖춘 기업이 실제로 재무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배구조 우수기업의 매출액 영업이익률은 육 점 칠육 퍼센트였던 반면 취약기업은 마이너스 백십일 점 칠팔 퍼센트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또한 우수기업의 총자산 영업이익률은 사 점 육사 퍼센트였고 취약기업은 영 점 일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우수기업의 자기자본 순이익률은 이 점 오칠 퍼센트였고 취약기업은 마이너스 오 점 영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지배구조 우수기업의 이익률이 취약기업에 비해 유의미하게 높은 것을 보여주며 지배구조가 기업의 재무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또한 지배구조 우수기업의 평균 시가총액이 지배구조 취약기업의 평균 시가총액보다 유의미하게 높은 것은 기업의 규모가 클수록 지배구조를 정비하고 관리할 수 있는 투자 여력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최근 칠 년 동안 지배구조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대부분의 기업은 선정된 연도를 전후로 매년 재무실적 측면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배구조 최우수 기업인 시사는 매출액, 영업이익, 순자산 모두 매년 성장하고 있으며 연평균 성장률은 매출액 삼십 점 칠 퍼센트, 영업이익 삼십 점 칠 퍼센트, 순자산 이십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배구조는 기업의 재무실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앞선 사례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지배구조의 정비와 안정적인 운영이 필수적입니다. 이사회는 최고 경영진과 적절한 협력과 긴장관계를 유지하고 기업은 이사회 및 감사위원회 활동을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이사회는 내부 통제 시스템이 효과적으로 구축 및 운영되도록 감독하고 감사위원회는 주요 리스크를 면밀히 점검해야 합니다. 향후로도 많은 기업이 지배구조를 선진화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